2022년 1월 12일 수요일입니다. 탈모 쪽 짧게 짧게 띠리리리 가져가. 오케이. 탈모 나이스 샷. 않나? 고려산업. 아, 잡주의 정석처럼 움직여줄 것 같은데 노밖으로 위로. 이상하다. 적당히 팬 다음에. 아, 이상하다. 아! 아! 아, 노밖으로 위로 칠 것 같은데. 아씨, 너무 고점에서 따라붙은 건가? 어? 빠르게 잘라야 될 것 같아. 오케이. 훅 떨어지면은 또 그렇게 쉽게 또 뽑아주진 않네. 오케이. 일단 dead cat bounce 느낌으로 짧게 짧게. 오케이. 매수매도 타점이 0 엉망이네요. 소룩스. 아, 이거 위로 빵! 지금 쳐야 돼. 그렇지. 짧게 짧게. 오케이. 페페페. 한입. 냠. 뉴스 났죠? 아! 일단 팔아. 와, 최고점 매수. 대성파인텍 이슈가 굉장히 좋아 보이긴 한데, 아, 너무 높게 뜨는데? 일단 오케이, 짧게 짧게. 오케이 오케이. 아, 상한가. <laughs> 아, 현우산업도 오케이. 일단 밑에서 살짝. 오케이. 아! 얘도 애플카 가지고 날린 것 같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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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어? 3520원에 걸어둔 거 체결됐어.
아, 탱탱볼 튕기듯이 빵. 아, 먹어주나? 바로 패야 돼? 아, 일단 패, 패, 패. 조금 아쉽네요. 솔루션. 현대에너지? 어? 너무 고점에 따라 붙은 건가? 아, 배 아파. 또 애플과 관련해서 뉴스가 났는데 밑에서 살짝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올려줄 것 같은데. 아, 호가창이 너무 얇은데 오히려 좋지. 아, 이거 쉽게 왔다 갔다 하면서. 아, 물량이 이제 얼마 안 남아가지고. 그래. 와, 먹는 척 하다 뱉고 척 하다가 뱉고. 와, 이후 매수 매도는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매매를 해서 실현손익이 83,000원 가량 찍혀 있었네요. 일봉상 위치와 분봉 그려가는 모양새를 보고 EDGC는 나쁘지 않다 판단하여 매수세 붙을 때 따라 붙었지만 털렸습니다. 이후 매매 시도를 또 해봤지만 똑같이 털렸습니다. 맞아. EDGC는 나중에 조정이 끝난 다음에 저 뉴스 가지고 한따까리 할 것 같고. 캐몬 매수 매도를 굉장히 많이 시도를 했지만 결론적으로는 마이너스 2만원 정도 손실 보고 나왔습니다. 오늘의 최대 손실 종목 리메드입니다. 아, 이런 종목을 건드리면 안 되는데 말이지. 특징주 뉴스가 나자마자 눈이 돌아가 따라 붙었죠? 뇌동매매를 조심하자. 뇌동매매를 조심하자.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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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해버려.
뇌동매매를 하지 말자. 뇌동매매를 하지 말자. 네, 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오늘 매매는 이렇게 했습니다. 어제와 마찬가지로 오늘도 오전장의 수익금을 지키지 못했는데요. 습관으로 자리 잡혀 있어 그런지 생각보다 뇌동매매 고치기가 힘드네요. 오후장엔 선택과 집중으로 따닥 몇 종목만 건든다는 게 아주 그냥 끝내주게 뇌동매매를 했습니다. 100% 끊어낼 순 없겠지만 계좌 마이너스 나는 것까지 막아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수요일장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